I'm fiddlestick.
오, 개 잘 들어갔는데?
이거야.
우리 한타가 더 좋긴 하다.
I'm fiddlestick.
이리 와, 이 자식아.
말자 씨발 R 채팅 킥 킥 킥 씨발 이 새끼 말자 full combo를 제대로 알고 있네. <laughs> 궁 쓰든가 궁 쓰든가
그런 거 막 그냥 이끼를 얼마나 쌓은 거야. 궁 쓰든가. 맛있어 보이지?
궁 쓰든가.
맛있어 보이지? 맛있어 보이지?
맛있어 보이지?
맛있어 보이지? 맛있어 보이지?
<laughs> 되겠냐고.
<laughs>
아, 한 번만 박혀달라고.
<laughs> 못 죽였어.
I'm ready. Because I'm ready.
잡아, 잡아. 오케이.
I'm ready.
오, 그렇게 일자로 가버리면
<laughs> I'm ready. 싱크스 부스터.
이럴 땐 이제 그냥 평타 먹는.
아,
어, 뭐야, 공포.
뭐야?
너가 뭘 할 수 있지?
다음이 돌면
하하.
<laughs> 완벽하게 심리는
아주 뻔해 아주. 어? 아주 뻔해 아주.
즉 그랬다는 것처럼 갑자기 부시에서 슥 나왔네.
공진할까?
어, God damn.
그래 그래.
나 앞으로 좀 와봐.
좋네.
그렇지.
<laughs> 캐릭이 안 움직이지. <laughs>
야! 내가 그렇게 역할을 했는데. 뺀띠? 뺀띠? 고! 하! 오케이, 뺀띠.
역시나 먹어라.
왜 이거 왜 데미지 또 우리 죽일 딜이 나오는지 모르겠지.
제 극한 kiting 보셨나요?
아리아 나한테 평타만 쳐. 오케이.
존나 막아, 존나 막아.
극한 파이팅.
<laughs>
극한 파이팅, 극한 파이팅.
존나 막아.
<laughs> 연기 존나 한다.
늦었어 이 자식아.
이거야. <laughs> 오, shit, shit, shit. 저 방금 왔는데 이거 뭐예요?
이 베렌이냐?
와. 뭐 임마, 뭐 임마.
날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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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와.
어.
아, 씨발.
해줘.
팬티?
팬티? 팬티. 잠깐만.
아, 들어와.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좆까.
담아, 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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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철판구이, 철판구이.
해줘, 에코. 얘 병신들이야.
<laughs> 뭐가 그렇게 신나서 왔대?
요, 존나 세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일로 와.
너 느려져.
너 이거 맞아. 뽕냐.
<laughs>
저 개자식. 지랄 궁이 날아올 때가 됐네. 지랄.
뭐야, 막는 거 몇 승이야?
<laughs> 씨발.
<laughs> 뭘 새끼야?
씨발.
이 새끼가? <laughs> 티모가 있어.
죽게.
<laughs>
와, 이게.
어...
이용의
존나 아프다.
모아놔야 돼. 모아놨다가 한 방 쏘고 그냥 하는 거야.
지금 그냥 사이온 궁 박아버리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렇지.
그냥 죽여버리고.
아니 개자식아.
나이스, 이겼다.
오로라는 챔프가 뭔가 잘못했. 진짜.
<laughs> 티베깅은 씨.
<laughs>
Thank you 키드부. 팬티.
AP 미포로 펜타 먹으면 나 진짜 좀 그런데?
와, 개맛있다.
지렸으면 개추 좀.
죽여 죽여 죽여.
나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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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다 죽여 다 죽여.
뭐야?
개새끼야! 잠깐. 아, 야, 야, 야. 꺼져. <laughs> 씨발. 진이 10세.
내가 다 맞아준.
우리 뒤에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 노공.
할머니.
미친 할매.
님의 공도 안 켰는데 아무도 날 안 죽이네.
오, 와우.
야드라키.
민경이 게임준 미포 여기.
아, 어?
오.
빨리 도와줘. 아, 빨리 죽여, 죽여. 야! <laughs> 왜? 펜타다, 펜타다, 펜타다.
야, 이년아!
어때? 멋지지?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 없.
싸울 운명이 아니야.
아니 근데 저 갱플 멘토가 지금 저 갬빗이랑 저 오크루 <laughs> 이성특패한테 비비는 게 말이 안 됨 저거.
어때? 멋지지?
그것도 맞음.
이상해요.
어때?
하나 남았는데?
멋지지?
뭐가 하나 남아?
빨리 트페 퍼트려 견제당한다.
끝났어.
어.
어? 뭐야, 특별 삼성이야?
GG요.
뭐야, 어떻게 했어? 미친!
3.
미사일 떨어진다 씨발.
싸울 운명이 아니야.
와, 이거 나 처음 본다. <laughs>
가버려.
달비로 오도록.
벙벙.
와. <laughs>
<laughs>
나 이거 처음 봐.